네, 오늘 이제 추석 연휴의 마지막 밤을 맞이하면서 어, 녹음을 간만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해당 내용 기사는 이제 우울에 빠진 대한민국이라는 약간 음, 약간의 야마 헤드라인을 잡고 시작하는 내용인데, 어떤 이제 통계상으로 현재 어, 항우울제 처방이 십여 년간 어, 굉장히 크게 증가했다라는 내용을 통해서 어, 기사를 다루고 있는 부분을 제가 참조를 했습니다. 뭐 통계라는 건 저도 굉장히 통계를 신뢰하는 편에 어, 속하는 사람이고, 어떤 제가 생각하는 주장이나 근거의 기반을 보통 어, 통계를 근거로 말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일상 속에서도 통계를 이제 뭐 직접적으로 제가 통계를 들이, 들이미는 거라기보다는 제 머릿속에 있는 이제 통계 내용을 이제 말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차라리 주변에서 이랬다 저랬다더라 보다는 통계 내가 알고 있던 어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런 내용이 있다더라, 열 명 중 몇 명은 이렇다더라 라는 식으로 저도 굉장히 통계를 기반으로 해서 어, 저의 어떤 주장이나 내용 생각에 대해서 근거를 달고는 있는데, 그럼에도 항상 이제 흔히 말하는 그 통계 함정이나 통계 오류, 그러니까 이제 통계를 어떻게 보면은 어, 이용할 수도 있고 아용, 악용할 수도 있고 또 뭐 오용이나 이렇게 어, 오독을 할 수도 있죠. 그 해석을 잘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제 통계를 기반으로 한 어떤 주장이나 어떤 그 내용을 다루는 기사는 어, 잘 참고할 필요가 있는데, 저는 뭐 한번 이번 음, 기사를 제 나름대로 좀 비틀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음, 해당 기사는 일단 그 내용은 그래요. 어, 십 년간 <laughs> 기록, 기록 너무 긴데 아무튼 우리 이제 지난 십 년간 항우울제 처방이 대략 두 배 이상 증가했다는 이제 지표를 통해서 음, 해당 기사를 이끌어가는 느낌이 있는데, 또 이제 덧붙이자면 만성적 우울증 처방, 그러니까 어, 우울증 중에서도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어, 처방을 받으면서 복용을 하지 않으면 어, 제, 계속 재발의 위험이 있는 그런 어, 처방 같은 경우도 십 년간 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 그러니까 오십 명이었는데 한 십 명 중에 오십구 명 정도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가지고 우울증에 빠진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제 워딩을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싶어서 조금 딴지를 한번 걸어봤습니다. 아, 이유를 굳이 뭐 따지자면 어쨌든 언론에서 요즘 뭐 우울증에 관한 내용을 다루면 굉장히 이제 요런 기사가 많이 와요. 이제 한국이 점점 우울해진다, 뭐 음, 정신건강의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 대한국 사람들이 뭐 그런 이런 기사를 다루면서 비슷한 통계, 뭐, 뭐 우울증 환자가 증가했다던가 뭐 이렇게 처방이 증가했다던가 그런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그리고 또 이제 뭐 우울증 환자 몇백만 시대가 열렸다 이런 식으로 뭐 특정 언론 매체에서 많이 다루는 내용인데, 근데 모르겠어요. 근데 이 통계를 보면 저는 항상 그때도 다뤘던 기사에 제가 코멘트도 비슷한데, 어, 정신건강에 대해서 조금 오픈되어서 어, 어, 우리가 어떤 항우울제, 그러니까 정신건강 관련해서 어떤 약을 처방받는 데 있어서 조금은 어, 열린 마음으로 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조금 음, 생각을 하고 그런 증가량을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물론 이 기자들이 그걸 감안했다면 제가 물론 짧은 소견이지만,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그동안 정신건강에 대한 어떤 인식이나 이런 것들이 개선되면서 어, 항우울증에 대한 처방이라든가 정신건강 관련 병원이 이제 방문이 조금 음, 그런 인식이 바뀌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증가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약에 대한 처방이라든가 우울증 환자가 많아지고 있다라고 이제 기사 내용이 그게 있으면 저도 아, 딴지, 딴지를 걸려다가도 아, 이분 생각은 나와 맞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각성이라면 어, 그거는 음, 조금 뭐 약 항우울제 오남용 문제라든가 아니면 정말 우울증 환자가 많이 증가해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구나, 그렇게까지 볼 수 있는데, 저는 아직 한국 사회가 조금 더 정신건강에 대해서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더 방문한다던가 항우울증제 처방이나 복용에 대해서 불편감이 없는 그런 사회가 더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미국처럼 너무 오남용이, 약, 약에 대한 오남용이 심해진 경우는 좀 안 되겠죠. 아직은 그저 그 정도 레벨은 아니라고 보는데, 미국 같은 경우면은 보통 미드나 영화 보면은 이제 흔한 장면이 이제 화장실 거울 딱 열면 이제 딱 그 통 꺼내서 이제 뭐 항불안제나 이런 거 뭐 먹는 게 뭐, 뭐 자낙스, 프로작 뭐 이런 거 그냥 먹는 거, 물 없이 먹는 장면 통해서 이제 그 연 배우가 혹은 이제 그 해당 캐릭터가 뭔가 어 정서적으로 불안한 상태다 뭐 그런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들이 자주 나오죠. 그러니까 약을 먹는 거에 대한 그냥 너무 자연스러운 것이 이제 미국 사회라고 본다면, 한국에서는 뭔가 이제 정신 건강 관련 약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뭐랄까요, 많이 아직도 부정적인 면이 있죠.
그래도 뭐 기사와는 관련 없지만 또 정신건강의 인식 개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저는 이제 연예인분들이라고 봐요. 저는 그게 굉장히 첫 선봉에 서신 분이 이효리 씨라고 보는데, 이제 미디어에서 제일 처음으로 자기가 이제 힘들 때 어떻게 보면은 약을 먹는다고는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신과, 그러니까 정신건강 관련 이제 병원을 방문을 한다라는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저는 그 당시에는 어, 용기 있는 내용이었고 발언이었고, 근데 약을 먹는다라는 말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첫 상담만 받았다. 근데 상담 통해서 그때부터 이제 어떤 인식이 바뀌었다. 그래서 어, 이효리 씨 정도의 파급력 있는 또 여성 어, 연예인께서 그런 말을 하니까 또 정신건강 관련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또 치료받고 싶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토로하고 싶고 상담받고 싶어하는 게 많은 여성분들이기 때문에 실제로도 여성 이제 우울증 환자의 증가라든가 이런 부분, 처방한 부분도 많이 영향이 있었고, 저는 그런 게 차라리 더 건강한 인식 개선이라고 보고요. 그 이후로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다양하게 뭐 공황장애라든가 뭐 그런 뭐 우울, 우울 관련해서 겪었던 이제 내용들, 또 뭐 양극성 장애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오픈하는 연예인분들도 꽤 많아졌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은 사실 또 뭐랄까요, 반대로 연예인들만 걸리는 특별한 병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약간 비꼬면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좀 어쨌든 유명인이 자신들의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을 좀 그래도 공개적으로 고백해서 일반 대중들에게도 좀 그런 게 좀 낙수 효과로 와가지고 정신건강 관련해서 또 전문의들도 좀 패널로 많이 등장하는 그런 유튜브나 미디어, 레거시 미디어 속에서도 많이 등장했었고, 어 굉장히 뭐 최근엔 조금 논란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어 뭐, 뭐 이제 정신건강 관련 의사분들도 이제 많이 이제 노, 언론이나 이런 부분에 노출이 많이 됐죠, 미디어 쪽에. 저는 그게 정, 정말 좋다고 보고, 어 그리고 또 오은영 박사도 실제로는 상담사가 아니시고 정신건강 전문의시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정신건강 관련 이제 어, 상, 네, 처음 이런 활동을 하신 분이시고 실제로 계속 그러신 분이기도 하시고요. 그러니까 한국 사회가 분명히 이제 많이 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은 사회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자살률 일 위라는 것도 그 기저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우울한 삶을 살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항우울증제 처방이 증가했다라던가 만성적 우울증의 이런 복용량을 뭐 이런 게 늘어났다는 것에 대해서 어, 뭐 경각심을 갖는 기사를 어, 실는 것도 좋지만 저는 그 정신건강을 이제 적극적으로 좀 인식을 바꿔나가는, 그러니까 몸이 아프면 병, 그냥 병원 가는 것처럼 늘 말하죠. 그런 우울증이라는 그런 감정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그냥 병원 가보자 이런 쪽으로 좀 계속해서 이제 그런 것들이 개선이 돼야 된다는 걸 항상 어, 그런 부분에서 기사들을 많이 쓰는 게 오히려 이런 우울증에 빠진 <laughs> 대한민국이라는 워딩으로 기사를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어, 기자의 어떤 저널리즘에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세상을 바꾸기 위한 마음이 있다면요. 어, 이런 걸 보면 조금 긁힐 수도 있겠지만 사실 어, 사회부 기자보다 연예부 기자가 오히려 정신건강에, 대한민국 정신건강에 도움이 돼버렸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기자분들의 그런 마음가짐을 좀 잘 제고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뭐 하고 유튜버가 이런 말 하는 것도 웃기긴 한데, 아, 이 얘기는 항상 하고 싶긴 했어요. 이런 정신건강 관련해서 좀 더 양지화가 돼야 된다. 물론 미국 사회처럼 너무 오남용되는 경우까지는 저는 거기까지 갈 거라고 생각 안 해요. 거기는 양 뭔가 의약업계의 로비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일어나는 어떤 병폐니까요. 거기까지 갈 거라고 생각 안 하고, 한국의 어떤 의료 그런 보건업계는 저는 자정 효과가 있고 좀 더 선순환되는 사회라고 봅니다. 지금 저는 그런 음, 의사나 간호사나 뭐, 뭐 약사까지 포함해서 어떤 그런 의료나 보건 쪽 관련 종사자분들에 대한 좀 뭔가 어, 리스펙이 좀 있어요. 저는 스스로가 그분들이 단순히 이제 뭐 돈을 쫓거나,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그분들이 어, 소명의식을 갖고 있다는 점을 항상 어느 정도는 신뢰하기 때문에 어, 음, 그래서 좀 더 정신건강 관련도 마찬가지로 예, 좀 더 인식이 제고돼서 누구나 편하게 방문하고 약을 반, 처방받고 또 그 약을 먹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는 그런 사회가 되길 바라면서 예, 이번 기사도 코멘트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석임에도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많이 고생하셨고, 또 오, 연휴 때 푹 쉬던 분들도 어, 내일은 신나게 일하러 갑시다. 감사합니다.